서대문구청 여자농구단. 창단 일 년 만에 우승, 전국체전 우승, 실업연맹전 이 연패. 지금 전국에서 가장 성적이 뛰어난 실업팀입니다. 이 팀은 서대문구가 지역의 자랑, 성과가 입증된 사업, 앞으로 더 육성하고 싶은 팀으로 평가해온 사업이었습니다. 지역 홍보와 스포츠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되는 팀이었죠. 하지만 예산 심사 과정에서 구의회가 농구단 예산을 전액 영원으로 삭감했습니다. 부분도 아닌 완전 삭제입니다. 여기서 가장 충격적인 건 예산이 영원이 되면 선수 급여를 포함한 모든 운영이 중단된다는 점입니다. 급여, 원정, 장비, 치료, 훈련장 대관 어떤 비용도 감당할 수 없게 됩니다. 실업팀 특성상 급여가 끊기면 팀 유지 자체가 불가능합니다. 박찬숙 감독도 인터뷰에서 이 상황을 전했습니다. 감독은 우승한 팀인데 예산이 전부 잘렸다며 물 많이 마시는 것까지 예산 낭비라고 들었다고 말했습니다. 성과를 낸 팀에게 이런 결정을 내린 것에 대해 선수들과 스태프 모두 충격을 받았다고 했습니다. 무엇보다 큰 문제는 예산 영원이 운동선수 육성 구조 전체를 흔든다는 점입니다. 실업팀은 청소년 대학 프로로 이어지는 사다리 중 매우 중요한 단계인데 한 팀이 사라지면 선수 공급이 줄고 진로가 끊기게 됩니다. 특히 여자농구 실업팀은 많지 않아 영향이 더 큽니다. 지금 주민들이 묻는 핵심 질문은 이것입니다. 전국 일 위 성적을 내고 구청도 육성하려던 사업인데 왜 예산이 영원이 되었나? 성과가 분명하니 지켜야 한다는 입장, 그리고 민생 우선과 운영비 부담을 근거로 예산을 줄여야 한다는 입장이 부딪히면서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